이제 진바이오텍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영진약품, 뭐 센코 이런 진바이오텍 이런 것들을 어? 지금 영진약품하고 이 진바이오텍은 종가에 들어가서 전부 다 십 퍼센트 이상 다 수익이 났어요. 꼬리를 찍고 빠졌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 진바이오텍도 똑같은 그림이에요. 이 꼬리와 몸통을 보는 거죠. 그럼 이 당시에 이 공개방송이 어떻게 돼요? 찍었죠. 그럼 이게 위에 기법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 당시 때도 이 아이를 보면 이십구에 십오예요. 그럼 이걸 오 대 오 기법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한테 주식을 배운 사람들은 이게 다 뭔 소리인지 다 알아먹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내가 가르쳐주는 기법을 모른다 해도 그냥 제가 계속 강조하죠. 이게 팔월 오일이잖아요. 이거, 이거, 이거. 어? 이거 돌파했잖아요. 그럼 이게 뭐예요? 하락, 상승. 얘는 뭐가 없어요. 횡보가 없잖아요. 횡보가. 횡보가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능선이 있어지는 거예요. 능선이. 그러면 이 전고점을 딱 돌파해서 끝났기 때문에 얘는 뭐예요? 앞에 있는 고점보다 뒤에 있는 고점에 돌파를 했다라는 거야. 그러면 하락, 횡보가 없는 하락 V자가 된다 이 소리예요. V자가. 그러면 이 구간이 능선이다라는 거예요. 이 구간이. 이 구간이 능선. 이 능선을 돌파했네. 그럼 우리가 눌림목 매매다라고 얘기하죠. 여러분들이 말하는 눌림목을 이해를 잘못하면 여기서 눌림목 이렇게 빠져버린다니까요. 올라가는 아이가 열 개면 떨어지는 아이는 백 개예요. 백 개. 근데 떨어지는 아이들은 여러분들이 뭐다? 못 본다는 거야. 왜? 올라가는 것만 보이니까. 떨어지는 건 안 보여요. 그 이유는 상승한 아이들만 여러분들이 보고 있기 때문에 하락하는 아이들은 관심이 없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눌림목을 막 여기서 잡는다? 여기서 잡는다? 그냥 역배열로 빠지는 애들이 엄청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야? 항상 눌림목 매매를 할 때는 상승, 조정, 상승이 나올 때, 이 구간을 돌파하는 봉이 나올 때 주식을 들어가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돌파를 했잖아요. 이 당시 때. 상승, 조정, 상승이 나왔잖아. 이게 눌림목 매매라고 하는 거야. 이걸 전고점 돌파라고 하지 말고 눌림목 매매를 할 때는 아, 주가가 상승하고 조정받고 다음날에 상승한 나오는 아이를 종가에 들어가라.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도 우리가 돌파를 했을 때 요 단산기법이 있기 때문에 종가에 들어가서 먹었어요. 영진약품도 똑같이 뭐다? 십 퍼센트 이상 다 수익이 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종가에 들어가서 이 십 퍼센트, 아이고, 이 십 퍼센트 먹는 걸 어렵게 생각하지 마라. 주봉을 봐라. 그죠?